자, 봐요. 우리가 일단은 복소수 i의 순환성 해가지고 우리가 이건 알고 있지. I의 4로 나눈 나머지 1, 요런 형태는 i의 1제곱과 같아요. I의 4로 나눈 나머지 나누기 2 하면은 i 2제곱과 같아요. I 4로 나눈 나머지 3 형태로 나오면 i 3제곱과 같아요. I 4의 배수 제곱승이 그러면 i 4제곱과 같아요. 요건 기억나?
네.
자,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i 3제곱은 마이너스 i고 i 4제곱은 i. 자, 요것도 알아야 돼, 몰라야 돼?
알아요.
알아야 되죠. 그럼 내가 물어볼게. 자, i 플러스 i 2제곱 플러스 i 세제곱 플러스 i 4제곱을 하면 얼마인지 봐봐. 다 더해봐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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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봐. 얼마?
마이너스.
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? 더해봐. 얘랑 얘랑.
아, 0이요.
얘랑 얘랑 더하면. 아이고, 이거 1인데 잘못 적어서 미안해.
0이요.
이거 1이죠?
네.
얘랑 얘랑 더하면 0, 얘랑 얘랑 더하면 0이죠. 그래서 이렇게 0 된다고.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걸 이해를 해야 돼. I의 n제곱 더하기 i의 n 플러스 1제곱 더하기 i의 n 플러스 2제곱 더하기 i의 n 플러스 3제곱이면 얘는 반드시 뭐가 된다?
0.
0이 된다. N이 정수일 때. 그러니까 n이 자연수일 때. 이해됐어? 그러면 얘네들 4개씩 묶으면 무조건 0이 된다고.
아.
알았어? 그러면 i의 200제곱까지 다 더하래. 근데 200개를 4개씩 묶어봐. 남는 거 있는지 아니면 4개씩 딱딱 묶이는지.
오케이.
딱 묶여지죠? 25묶음이 나올 거 아니야. 맞아? 그러면 이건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어? 0이 되는 거죠. 계산할 것도 없잖아. 맞지? 뭔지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요걸 잠깐 이해를 해야 되고, 두 번째, 이번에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, 자, i랑 i 3제곱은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? I랑 i 3제곱이랑 더하면
1. 아, 1이 아니라 0.
0이 되죠. 그러면 i 2제곱과 i 4제곱 더하면 0이 되죠.
0.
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익혀야 되는 게 뭐야? 요런 걸 반수관계라고 해요. 반수. 하나 건너고 하나. 이걸 반수관계라고 하는데 얘랑 얘랑 둘이 더하면 반드시 또 0 되는 거예요. 얘랑 얘랑 더해도 또 0 되는 거예요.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. 이해됩니까? 이걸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, 계산에 관련된 거는 뒤에서 할 때 합시다. 그때 합시다.